심곡천 바로 앞에 있는 도보로 일 분 만에 도달할 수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 오늘 일억 원 할인 분양 소식을 듣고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예, 이렇게 전실로 들어와 보시면 여기도 포세린 타일 미끄럼 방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띄움 시공 처리되어 있고, 전체적으로는 키 큰 장 네 개라고 보시면 되는데 중간 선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위아래 구분돼서 이렇게 수납하시면 될 것 같고, 일괄소등 버튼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단차 있게 이렇게 한번 올라오시면요, 여기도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약간의 불투명 필름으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와주시면 바로 거실이 이어지는데요. 이쪽이 남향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오 층인데도 불구하고 앞에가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앞에는 주민센터 건물이 있기 때문에 살짝은 가리지만 채광이 남향이기 때문에 너무 좋고요. 여러분들이 겨울엔 따뜻하고 여름엔 시원한 이런 거실 구조를 갖게 되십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용량 큰 게 있기 때문에 주방이면 거실 다 이렇게 순환이 잘 되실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이쪽 거실 가로폭이 상당히 깁니다. 삼백구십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큰 소파 자리 이쪽으로 놓으셔도 되고요. 아트월까지 거리 충분히 나와주고, 여기도 아이보리 톤으로 해서 템바보드 시공이 전면으로 다 들어갔기 때문에 티비 하나 놓으시면 매우 심플하게 인테리어 효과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립등은 좌우로도 빼곡하게 엘이디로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는 우물형 천장이고 이 안쪽에도 간접 조명과 엘이디 잘 시공이 들어가 있습니다. 창문이 개방감 있게 단차가 거의 없이 위아래로 길게 시공을 했기 때문에요. 양쪽 개폐 가능하시고요. 채광을 충분히 살릴 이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일체형으로 저희가 주방을 대면형으로 쓰시게 되는데요. 여기 아일랜드 식탁은 사 인용, 오 인용 정도 크기가 나와주고요. 단차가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의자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 양쪽으로도 무릎 놓는 자리 충분히 나와주고요. 그리고 여기 주방등, 식탁등도 너무 예쁘게 포인트로 잘 살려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을 분리하는 구조로 해서 엘이디 등을 길게 시공을 해주셨는데 잘 마무리를 해주셨고요. 여기 상부장은 단차를 두어서 중간에는 우드톤으로 차분한 느낌을 주시고요. 위에도 빼곡하게 수납 공간이 다 있기 때문에 수납 걱정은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포세린 타일 재질로 시공을 맞춰주셨고요. 콘센트 곳곳에 위치되어 있고 삼 구 가스 쿡탑, 요것도 무상 옵션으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전체적으로 디귿자형 구조 밑으로도 하부장이 빼곡하게 들어가 있고요. 일단은 이쪽 디귿자 형태로 해서 이쪽을 조리대 공간으로 사용하시고 사각 싱크볼 옆으로도 공간 비치 가능하고요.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는 밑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포도어로 냉장고 들어가기 때문에요. 넓은 자리, 냉장고만으로도 딱 알맞게 놓으시면 되고 동선에 전혀 지장 없으실 정도 공간 나와주고요. 위에 수납장 물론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쪽에도 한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팬트리장을 딱 알맞게 짜시면 가장 예쁘게 주방 수납이 모두가 완벽하게 갖춰지는 셈입니다. 이쪽에도 콘센트 있고요. 주방에서 이어지는 다용도실인데 여기도 수전 골고루 두 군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 방화문 쪽으로도 수납 공간 활용하시고 채광창도 환-, 환기창도 갖춰져 있습니다. 쓰리 베이 구조 혹은 four bay 구조입니다. 왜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냐면 이쪽 방을 먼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쪽 복도를 따라서 방이 세 개가 돼 있는데요. 구분을 어떻게 하시는지 따라서 여러분들 자유롭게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가 일단은 출입문이 두 구-, 두 군데입니다. 그리고 입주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원하시면 이쪽 공간을 벽을 설치해서 막아드려서 이 공간을 두 개 방으로 구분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또 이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각 방마다 별도로 들어가고 또 여기도 다용도실이 연결이 되는데 전체적으로는 방폭이 상당히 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저 같으면은 여기를 메인 침실로 활용하시면서 큰 사이즈 침대를 놓으시고 이쪽을 아트월로 두시고 또 소파 자리까지도 나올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다양한 연출도 가능하시고 혹은 식구가 많으시면 구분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를 만약에 침실로 한 방으로 쓰신다 그러면 이쪽 다용도 공간이 충분히 좋은데요. 다용도 공간으로 방화문도 연결이 돼 있고 이쪽도 개폐 가능한 환기창, 채광창 들어가고요. 또 그리고 여기는 수전이 따로 없는 세탁실로 활용하는 공간이 아니라 여기는 내 집이기 때문에 예쁘게 시스템장을 짜셔서 이쪽을 별도의 드레스룸으로 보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들어왔던 출입구 반대쪽으로 해서 이렇게 나오시면 이쪽이 두 번째 방으로 여러분들이 꾸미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는 거의 정사각형 구조고요. 여기를 공부방이든 서재 혹은 자녀들 방으로 놓으셔도 침대 공간 혹은 여기 수납장, 책상 이렇게 배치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심곡천이 보이는 쪽으로 해서 채광 환기창이 있고요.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투톤 컬러로 해서 매칭을 잘 해주셨어요. 이렇게 포인트로 시공 실크 벽지로 잘 마감을 해주셨네요. 아, 이쪽 복도를 지나오시면 저희가 채광을 최대한 남향 쪽으로 살렸고 이 반대쪽으로는 메인 욕실이 있는데요. 일단은 테라조 타일이 가장 눈에 띄고요. 물때가 잘 타지 않고 또 해바라기 수전과 코너 선반 그리고 수납형으로 세면대가 들어가 있고요. 양변기도 스커트 형태로 돼 있어서 청소가 매우 용이하실 것 같습니다. 거실과 주방을 지나서 이쪽 반대쪽 공간으로 와주시면 이쪽이 바로 보통 쓰시는 메인 침실 크기입니다. 삼백에 삼백육십 정도 크기가 나오기 때문에 열 자짜리 혹은 열두 자짜리 이렇게 붙박이장을 놓으시기도 좋을 것 같고요. 다용도실과도 연결이 되고요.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일단 다용도실은 여기도 별도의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하시기 좋고 일반 수납장으로 활용하시기 좋은 정도 폭도 나와주기 때문에 좋으실 것 같고요. 메인 침실에서 침대를 놓으시고 따로 화장대를 놓으시지 마시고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도 아예 드레스룸 공간이 구분이 돼 있고 의자를 놓아도 부부욕실 들어가시는데 지장은 없습니다. 요것도 거울 조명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고 무선 충전 단자도 여기 연결이 돼 있고요. 밑으로도 수납 공간 잘 돼 있고 템바보드까지 인테리어 효과까지도 확실히 잡아주셨습니다. 여기 부부욕실 한번 비춰주시면 여기도 투, 투톤 컬러로 해서 핑크 타일 그리고 밑에는 테라조 타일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세면대 양변기 또 수납장까지 잘 빼곡히 갖춰 있습니다.
아, 여기가 일 호선 부천역 급행노선이죠. 부천역까지 도보로 칠 분이고요. 가까운 초등학교 도보 일 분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산책로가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전망도 좋고요. 또 산책로를 일 분만이면 바로 가실 수 있고 영구 조망권이 가능하신 곳이기 때문에 이 현장 가장 마음에 들어 하시는데 실제로 방문하시고 또 자세한 자금 계획도 저를 통해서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단의 연락처로 이십사 시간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